좁고 깊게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고 10통 넘게 쓴 것 같은데 15통? 제 남자친구도 피부가 최근에 너무 좋아졌다고 대체 뭐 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항상 이것만 쓰는 것 같아서 좀 스킵하고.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제가 한국에서부터 잘 사용을 해서 또 영국에까지 가지고 와서 계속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, 그리고 여기 와서 또 새롭게 발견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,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이제는 정말 없으면 안 되는 제품들이고요. 원래도 피부 자체가 예민한 피부에 속했었는데 영국 오면서 물도 바뀌고 날씨 환경도 많이 받다 보니까 더 예민해지고 관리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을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랑 그 갭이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원래도 유분감이 되게 많고 또 트러블도 올라오고 그런 피부였어요. 근데 어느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조함도 되게 잘 느껴서 밸런스를 맞추기가 너무 점점 더 어렵고 까다로워지더라고요. 그래도 한국에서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. 유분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걸 어쩌지 싶은 적은 많았었는데 건조해서 이게 따가워질 지경에 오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 환경 속에서 제 피부를 지켜줬던 아이템들, 몇 통을 사용한지 셀 수 없는 그런 제품들 몇 개 없어요. 진짜 몇 개 없어서 금방 <laughs> 소개가 끝날 것 같긴 한데 그만큼 찐템입니다. 그러면 바로 소개를 한번 해봐 드려볼게요. 벤튼 구아바 70 스킨 토너 진정 패드 팩입니다. 소개를 이미 너무 많이 해드려서 생략을 할 만큼 튜토리얼에서 되게 그냥 스킵하고 넘어갔던 적도 많고 다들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이게 말 그대로 진정 패드 팩이에요. 패드인데 패드처럼도 쓰지만 패드보다는 팩처럼 많이 씁니다. 팩의 용도로 훨씬 더 잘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 물론 제 피부에도 당연히 잘 사용을 하지만 제 피부도 제 피부인데 고객님들 피부에 엄청 사용을 해드리는 편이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피부 열감이 너무 잘 올라오는 피부이고 특히 건조할 때, 수분감 부족할 때, 근데 메이크업 피부 컨디션은 너무 별론데 메이크업이 꼭 잘 먹어야 돼 하는 날에는 눈화장 하는 동안 이 패드팩을 올려놓고 진행을 하면 확실히 달라요. 제가 한국에서부터 출시되자마자 이제 선물로 보내주셨어가지고 그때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게 출시된 지 얼마나 됐지? 꽤 되지 않았어요? 그때부터 썼으니까 정말 못해도 1, 2년 정도는 사용한 것 같은데 아마 그 전일 수도 있어요. 이게 정확히 출시가 언제 된지도 모를 만큼 가물가물한데 그만큼 그 이후로 그냥 꾸준히 사용을 했던 제품이고 10통 넘게 쓴 것 같은데 15통? 정말 셀 수 없어요. 감이 안 와요. 최소 15통 정도는 쓰지 않았을까 싶고요. 이거는 공병이고요. 사실 공병이 의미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미 비운 통이 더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부터 엄청 쟁여왔는데 이렇게 되게 얇아요. 그래서 딱 붙였을 때 밀착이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. 바로 착 붙어요. 보면은 떨어지지 않아요. 쉽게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는 동안 이렇게 딱 붙여놨을 때 눈화장을 하고 움직여도 잘 떨어지지 않고, 그리고 얘가 그냥 요 한 장일 뿐인데 에센스의 양이 어마어마해요. 제가 그냥 한번 가볍게 쭉 짜볼게요. 아이고. 정말 이렇게 흘러 넘칩니다. 그래서 얼굴에 붙였을 때 수분감이 이렇게 얇은데도 엄청난 제품이거든요. 그리고 크기 자체가 커서 대부분 이렇게 볼 반쪽을 그냥 거의 다 가릴 정도로 크기도 굉장히 크고, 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얼굴 크기에 맞춰서 붙이고 이렇게 좁은 면적 있잖아요. 좁은 면적은 이렇게 되게 쉽게 잘라서 턱 밑이나 코에 그리고 뭐 이마에 붙이기가 좋아서 활용도가 엄청나요. 제형 자체가 되게 보습감을 빨리 채워주는데도 너무 무거워서 겉도는 느낌이 돌지 않고, 어쨌든 이건 토너 패드 팩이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 단계의 토너나 뭐 크림을 너무 방해하는 리치한 느낌이면 또 베이스가 너무 밀린다든지 이게 흡수하는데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든지 그런 불편한 느낌이 있는데, 이 토너 패드 팩은 딱 다음 단계를 부스터 시켜주는 정도의 점성과 수분감이어서 정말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. 그냥 이거 하나 손에 이렇게 발려져 있는데도 되게 촉촉해요. 끈적이고 찐득찐득한 느낌이 아니라 좀 가벼운 수분 에센스 같은 느낌? 근데 또 너무 가볍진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제품이 정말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정말 좋은 파운데이션이나 뭐 스펀지나 그런 도구를 잘 사용을 해서 피부 화장을 오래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게 스킨케어에서 잘 채워져야 그 파운데이션이 잘 착 먹거든요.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이제 토너에서 보습 역할을 잘 해주고 또 우리 얼굴에 있는 열감을 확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, 그 다다음 단계는 이제 차곡차곡 차곡차곡 잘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 다음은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3D 리프팅 앰플입니다. 요거는 보시다시피 공병이에요. 저는 또 있어요.
지금 이것도 사용감이 이 정도 사용을 했고 근데 또 있어요. 이것도 이제 다 썼어. 이것도 공병이다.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영상을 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이 제품이 없었다면 여기서 겨울을 보내지 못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. 그 정도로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생명수 같은 그런 앰플인데 이 제품도 처음에는 제가 이거 한국에서 노출 의무 없는 선물로 받은 제품이었는데 이제 영국에 가지고 왔어요. 그때는 이 제품의 효능을 잘 몰랐어요. 영국 가서 써봐야지 하고 챙겨왔던 제품인데 완전 겨울로 접어들었을 때 너무 건조한 거예요. 따갑게 건조한 거예요. 그래서 뭘 발라도 너무 따갑고 보습을 한다고 하는데도 내 맘처럼 안 되더라고요. 그렇다고 너무 오일리한 제품 썼을 때는 또 바로 트러블이 올라와요. 그래서 미치겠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진짜 느꼈던 게 에센스나 좀 더 묽은 제형의 앰플 같은 거를 넣어주고 크림이나 로션으로 덮어줬을 때가 훨씬 그 보습감이 빠르고 정확하게 채워지더라고요. 이제 제 피부가 정말 최악을 겪고 나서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다 보니까 이 단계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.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열면은 이 스포이드가 먹어요. 이렇게 완전 이렇게 끈적한 듯한 느낌의 흐르긴 흐르는데 그냥 쭈르륵 흐르는 게 아니라 되게 천천히 흐르는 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. 앰플인데 되게 고농축 앰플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소량으로도 보습감이 엄청나고요. 얼굴에 발랐을 때도 이 광이 그대로 돌아요. 이게 되게 적은 양으로도 보습력이 확 채워지는 제품이어가지고 딱 발랐을 때 이렇게 광이 확 도는 제품이거든요. 세안하고 나서 가볍게 토너로 좀 정리해주고 진짜 가벼운 수분감 정도 넣어주고 이 앰플을 평소에는 뭐 한두 번? 그리고 진짜 건조할 때는 두 번, 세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서 계속 쌓아줘요. 그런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 로션이나 크림으로 한 번 더 덮어주는 식으로 보습감을 채워줬는데 예민한 날에도 이거 한 번 제대로 잘 흡수시켜놓으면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확 돌아오는 느낌이 들어요. 처음에는 이 앰플 때문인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 한 병을 다 쓰고 다 썼으니까 그때는 이제 구입을 안 한 상태니까 다른 제품을 썼는데 이 건조함이 안 잡히더라고요. 뭐 로션을 발라도 뭐 크림을 발라도 오일을 발라도 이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. 그냥 무겁기만 하고 보습이 안 채워지는 거예요. 겉만 채워지는 느낌? 속 보습이 하나도 안 채워지는 느낌? 그때 아, 이 앰플이 주는 보습이 나에게 너무 잘 맞았구나 싶어서 그 뒤로 이제 완전 맹신하면서 썼는데 이 제품을 이제 완전 정착하고 꾸준히 쓰고 나서 바로 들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여기 집을 가족분들이랑 같이 쉐어를 하거든요. 매일매일 보는 가족분들이 저한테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얼굴이 이렇게 촥 붙었대요. 그러니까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보습이 잘 되니까 처져 있는 모공들이 비교적 뭔가 이렇게 수분감이 확 채워지면서 텐션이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결론은 이 보습이 잘 채워져서 피부 결이 많이 정리가 되었다는 그런 것 아니겠어요? 아무튼 그리고 제 남자친구도 저보고 피부가 최근에 너무 좋아졌다고 대체 뭐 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요즘 저도 느끼는 거죠. 제 피부가 좋아졌고 이게 너무 잘 맞고 이것 때문에 좀 안정적이어졌다는 걸 이것 때문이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. 리프팅 앰플. 그러니까 이름도 리프팅 앰플이네. 이름이 왜 리프팅 앰플인지 알겠어. 이 속보습이 잘 채워지니까 확 잡아주는, 텐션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나 봐요. 이젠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이고 그 다음은 제가 이 제품도 거의 스텝 때부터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면 사용한 지 3, 4년 넘지 않았을까요? 되게 오래됐어요. 이거는 보시다시피 보이세요? Arztin이라는 브랜드의 실트 크림입니다. 이거는 좀 큰 통이고요. 이거는 작은 통인데 이건 좀 더 부드러운 플라스틱 같은 이런 제형이고 알루미늄? 뭐 이런 요게 용량이 조금 더 작고 요게 좀 더 큰 용량이고 똑같은 제품입니다. 몇 년 전에 광고를 했었던 제품이긴 한데 그 이후로는 전혀 광고를 받고 이렇게 한 게 없고 그냥 제가 좋아서 제 돈 주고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그때부터 꾸준히 계속 쓰고 있으니까 못해도 20통 정도는 비우지 않았을까? 20통 더 비웠을 것 같은데? 진짜 한 30통 비우지 않았을까? 굉장히 많이 비웠어요. 맨 처음엔 전 요거를 썼거든요. 큰 용량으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 뒤로는 저도 큰 용량을 사서 쓰다가 이번에 영국 올 때 제가 이거 쟁이는 걸 깜빡하고 빨리 받아야 되는데 근데 쿠팡에 이게 팔거든요. 그 로켓 배송으로 급하게 시킨다고. 근데 쿠팡엔 또 요 사이즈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이즈를 못 사오고 이제 이 사이즈로 쟁여왔는 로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더 좋아해요. 왜냐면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게 짜서 쓰기가 너무 힘들어. 얘는 되게 물렁물렁해서 이렇게 쉽게 짜지거든요. 근데 이거는 되게 딱딱해가지고 여기 짜서 쓸 때 너무 힘들어요. 단점이 있다면 이 통이 조금 불편하다. 만약에 혹시 구매를 원하신다고 하면 이 작은 거 먼저 사용해보셨다가 잘 맞으시면은 다음에는 저 큰 통으로 사세요. 큰 통은 짜서 쓰기가 좋아요.
크림이에요. 로션이랑 크림 그 중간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름은 실트 크림인데 크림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로션에 가까운 것 같은데 또 로션보다는 보습감이 더 잘 채워지는 크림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제가 느끼기에는 크림이랑 로션이랑 그 중간 단계의 느낌으로 느껴져요. 너무 당연한 제품 중에 하나라서 항상 이것만 쓰는 것 같아서 좀 스킵하고 그런 적이 많았었거든요. 노출을 안 했었어도 그냥 제가 항상 사용을 하는 제품이었고 이 앰플로 한두 겹, 두세 겹 정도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레이어링을 하고 그 위에 실트 크림으로 덮어줍니다. 그러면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가 진짜 맨질맨질하고 아침에 물 세안만 해도 부드러워요. 부드러워요. 이 두 개의 조합으로 저는 그냥 완전 최근에 정착을 했고 물론 더 좋은 거, 잘 맞는 게 있다고 하면 또 추가하거나 새롭게 정착할 수도 있긴 하지만 컨디션이 어떻든 딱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거 벌써 마지막 소개해드리는 <laughs> 제품이에요. 이거는 스크럽 제품입니다. SKINFOOD 제품이고요. 이미 빈통이에요. 다 사용을 해서. 요거는 워시 오프 타입으로 이제 세안하고 나서 하는 각질 제거제인데요. 각질 제거제도 되게 다양한 종류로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. 왜냐면 워낙 유분감 잘 올라왔고 피지나 이런 분비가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저는 주기적으로 각질 제거를 좀 해주는 편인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제가 워시 오프 팩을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귀찮잖아요. 세수하고 물기 닦고 또 뭐 바르고 또 세수하고 이게 저는 그 과정이 너무 귀찮아서 좋은 제품이 있다면 쓰긴 쓰겠지만 이제 그만큼 손이 좀 덜 가는 거죠. 근데 요거는 좋은 게 뭐냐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발라야 돼요. 샤워할 때 이제 세안을 먼저 해요. 세안을 평소처럼 먼저 하고 이 슈가팩을 물기 젖은 얼굴에 전체적으로 팩하듯이 올리는 거예요. 뭐 머리도 감고 이제 샤워도 하고 하면 한 뭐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냥 흐르잖아요. 막 세게 문지르거나 얘를 막 긁어내지 않고 진짜 가볍게 그냥 녹여서 세안을 하면 얘가 어떤 자극을 주지 않아도 피부에 있는 그런 각질이나 피지가 싹 정리되면서 엄청 피부가 부들부들해지거든요. 자극 없이 스크럽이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가지 강점이 마른 얼굴이 아닌 물기가 있는 얼굴에 사용해도 된다는 거. 사용해도 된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요. 여기 설명서 보면은 세안 후 물기 있는 상태에서 적당량을 덜어 눈가와 입가를 피해 얼굴에 마사지하듯 발라줍니다. 막 롤링을 세게 하고 막 떼어내고 자극이 되는 제품이 아니라 그냥 미온수로 세안을 최대한 가볍게 해서 최대한 힘 빼고 해서 물로 헹궈내면 돼요. 자극 없이도 각질 정리가 아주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것도 너무 사용해보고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보면은 훨씬 큰 사이즈예요. 그러면 이렇게. 그래서 통도 느낌이 좀 다르긴 한데 사용해보니까 똑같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곱하기 2라고 돼 있거든요. 스트롱해졌나 싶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똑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슈가 이런 뭐랄까 스크럽제처럼 설탕 같은 게 꼭꼭꼭꼭꼭 박혀있어요. 제형을 보여드리면 툭 하고 묽게 떠지는 제형이고 손바닥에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펴 바르시면 돼요. 얼굴에 전체적으로. 그럼 이런 알갱이 같은 게 좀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진짜 최소한의 마찰로 올리고 씻어낼 때도 그냥 거의 손이 닿지 않는 물기로만 녹여내듯이 닦아내는 편이고 이런 느낌의 제형입니다. 그래서 자극 없이 각질 제거가 되고 번거로움이 없어서 아주 손이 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주기적으로 좀 그래도 10일에서 2주에 한 번? 진짜 자주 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좋았어요. 몇 가지 없지만 그만큼 좁고 깊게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고 그 많은 아이템 중에서 운명처럼 정말 잘 발견을 해서 꾸준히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들 위주고 또 최근에 발견해서 벌써 공병이 된 그런 아이템들을 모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렸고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하신 분들은 테스트 해보시고 저처럼 꼭 잘 맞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너무너무 좋겠다. 이게 피부 잘 맞는 이런 스킨케어 찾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. 아시죠? 이게 뭔가 내가 좋다고 해도 또 다른 사람 피부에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해도 내 피부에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설명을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앞서 나갔어. 계속 이렇게 진지하게 설명한다 앞서 나갔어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